인천국제공항공사 자회사가 비정규직 직원을 정규직으로 전환시켜주는 과정에서 칠천삼백삼십삼 명 중 단 두 명만 탈락한 것으로 이십이일 확인됐다. 지난해 감사원이 이천삼백여 명에 달하는 비정규직 직원이 불공정하게 채용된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으나 사실상 심사를 받은 직원 전원이 정규직으로 채용된 것이다. 엄격한 채용 절차 강조 공염불 사실상 고용 승계. 이날 송언석 국민의힘 의원실이 인천국제공항공사로부터 제출받은 공사 자회사의 정규직 전환 이행 자료에 따르면 인천공항 시설관리와 운영서비스, 공항경비 등 세 개 자회사는 이달 총 구천이백삼십삼 명의 전환 대상자 가운데 칠천삼백삼십삼 명에 대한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심사를 마무리했다. 이 중 탈락 인원은 두 명이며 열세 명은 심사 과정에서 중도 포기했다. 중도 포기자 열세 명 중 열 명은 협력사 채용 당시 자격 요건 미달 및 채용 절차가 미비했던 채용 비리 의심자로 밝혀졌다. 순수 탈락자만 고려했을 때 정규직 전환율은 구십구 점 칠 퍼센트에 달한다. 정규직 전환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이유로는 인천국제공항공사가 문재인 정부의 중점 정책인 비정규직 정규직화 핵심 모델로 꼽혔기 때문으로 분석된다. 문 대통령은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인천공항을 찾아 임기 내에 공공 부문 비정규직 제로 시대를 열겠다고 선언한 바 있다. 지난해 감사원은 공사의 정규직 전환 발표 이후 채용된 비정규 직원 삼천육백사 명을 대상으로 채용 공정성 여부를 점검했으며 이 가운데 이천삼백 명 이상은 관련 서류를 확인할 수 없는 등 깜깜이 채용이라는 지적이 제기됐다. 감사원은 그러면서 공사에 대해 협력사 직원 채용의 공정성 확보를 위한 대책 마련이 미흡하다며 협력사가 공정하고 투명하지 않은 과정을 통해 채용한 인원들에 대해 엄격한 평가 절차를 진행하는 방안을 마련하라고 통보했다. 채용 서류 없어도 정규직 전환 심사 프리패스 전환자에 대한 심사를 엄격히 하라는 감사원 지적이 있었지만 허위 서류를 만들고 관련 서류가 존재하지 않아 채용 과정이 공정했는지 판단하기도 힘든 자회사 직원조차 정규직 전환 심사를 통과했다. 공사는 자회사 채용 심사를 통과한 전 직원들을 대상으로 서류, 면접 과정을 재검사하겠다는 방침을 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송언석 의원은 문재인 정부 불공정의 대표적 사례인 인천국제공항공사 사태로 수많은 청년 취업 준비생들이 분노하고 있다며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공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국회에서 법과 제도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